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Welcome to another episode of Peter Chess. 오늘은 육전투기계 덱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레드 나왔고 이제 첫 초밥집부터는 어, 조끼를 먹어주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저는 <laughs> 못 먹어가지고 그 벨트를 먹어놨습니다. 다행히 조끼가 떠서 레드 스타트가 가능하겠네요. 어, 일단 레드 트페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운영 가볼게요. 이제 초반 스테이지는 항상 가장 강한 덱을 운영하는 게 좋습니다. 체력 관리 차원에서도. 좋아요. 자, 초밥집에서 오, 코그모! 코그모 저 이성 바로 먹을게요. 뒤집개까지 있어가지고 이거 이따가 지팡이를 찾아서 전투기계템 만들어주면 뒤집개 튀어나오겠죠? 음... 싸움꾼 넣어주자. 레드는 이제 코그모한테 바로 넣어줄게요. 아, 여기 덱 겹친다. 싫은데. 나이스. 이렇게 삼 연승. 이 덱은 초반에 레벨업을 안 치고 사팔 리롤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골드는 최대한 모아주기 위해서 사십 원 이자. 지팡이 나이스. 이거 사전투기계 갈 수 있겠다. 자, 이제 사팔이 됐죠? 그러면 리롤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메인으로 찾을 게 바로 그브, 녹턴, 그리고 일라오이. 여기서 유닛이 잘 붙으면, 빨리 붙으면 뭐 이삼십 원 이자 보유하면서 slow reroll 해주는 게 좋고, 너무 안 뜬다 싶으면 한 십 원까지 돌리는 게 좋아요. 근데 방금 겹치는 덱이 있어가지고 조금 빡세게 돌려볼게요. 그리고 이때 코그모가 뜨면 코그모도 무조건 집어주는 게 좋겠죠. 다른 전투 기계 유닛들도 그렇고. 오케이, 요 정도까지. 자, 이제 사전투기계로 갈게요. 녹턴 넣어주고 이렇게. 그래도 나름 잘 붙은 것 같은데 막 엄청 잘 붙은 건 아니지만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오케이. 와, 여기가 겹치는 덱인가? 아니네. 근데 일라오이를 가지고 있고, 음, 여기는 안 할 것 같아요. 전투기계. 일단 템은 어, 초반부터 레드를 꼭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레드 스타트 코그모가 가장 좋은 빌드업이고, 운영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사십팔 reroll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오십 골드를 모아서 오렙 slow 리롤 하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죽검 만들어 줄 거라 비에프검 먹죠. 오케이, 비에프검. 이거는 바로 코그모 넣어주고, 이제 평소에는 뒤집개 템이 안 나올 때는 어, 카시오피아가 떴을 때 오렙 카시오피아 넣으면서 사전투기계 운영하시면 됩니다. 연운 지팡이, 어, 오십 골드 만들자. 곡궁 템을 모렐로 그브 만들어주고 slow 리롤 해볼까요? 그브 안 뜨나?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곡궁은 보통 루난을 만들어 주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템이 너무 많아가지고 기다리기 좀 그래서 거학은 그냥 바로 만들었어요. 이제 코그모의 템 같은 경우에는 첫 템은 레드 그대로 만들어 주시고, 두 번째는 죽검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이템은 루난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고, 또는 static 상황이 나온다면 가셔도 괜찮아요. 어, 좀만 돌려볼까? 아, 너무 안 나온다. 이러면 육 렙 찍고 이렇게 카시. 아, 거의 다 왔는데. 이렇게 이 점 입자로 갈게요. 사전투기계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 코그모의 포지션은 이제 사거리가 조금 짧거든요, 다른 원딜 비해서. 그래서 이렇게 코너, 이 열 코너에다가 넣어주시는 거 좋습니다. 초반 스테이지에서는. 템을 뭘 먹어야 되지? 그냥 럼블 먹고 뒤집개 하나 더 먹죠. 아, 이거 녹턴 안 나와주나?
오, 나왔다. 오케이. 이러면 그만 굴려도 될 것 같거든요. 피즈로 가자. 잠입자 받을 겸. 녹턴도 삼성인데. 지금 상황이 뭐 나쁘진 않은데 막 엄청 좋은 편은 아니에요. 골드가 많은 상황이 아니어서 오십 원 이자를 킵하면서 슬로우 리롤 한 게 아니잖아요. 삼성을 좀 급하게 찍느라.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그 겹치는 덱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배치를 일단 녹턴 배치를 봐주면 되거든요. 캐리 유닛들이 대부분 왼쪽 코너에 있어가지고 녹턴 옮겨주면 될 것 같아요. 왼쪽으로 살짝. 오케이, 좋아요. 애쉬 타겟팅 되겠죠? 뭐야, 근데 갱플이 벌써 있다고? <gasps> 갱플에다 업글이 있어. 심지어 여기 너무 센데? 고고 또 니코네? 두 개. 이러면 코그모 삼성은 확정이긴 하죠. 일단 돈 다 돌려보고 안 나오는 거 위주로 니코 박아 둘게요. 오, 일라오이 하나 나왔다. 이러면 일단 육전투기계 넣어주고 신비술사까지. 일라오이한테 니코 쓸게요. 일 코가 나올 확률이 더 낮으니까. 코그모 이제 하나 더 뜨면 삼성이죠. 템을 static 코그모 가지고 은별템 고민 좀 해볼게요. 와, 육전투기계 좋아. 세다 세다. 이십 원 만들고 템을 빅토르한테 넣어주자. 빅토르가 나름 딜도 넣기도 하니까. 배치를 잠입자 위치를 보고 왼쪽으로 가죠. 오케이, 좋아요. 샤코는 피했죠 일단. 오케이, 코그모 프리 deal. Nice. 아, 코그모 하나만 더 나와주면 되는데. 일단 돈은 모아야 되죠. 배치는 일단 이대로 가자. 어, 여기 티모? 녹턴 옮기자 그러면.
오케이, 좋아. 이러면 공포돼서 딜 못 넣죠, 티모. 나이스. 그리고 코그모 프리 딜. 뭐야, 이걸 지네? 아, 배치 잘했는데 까비. 포네가 베스트고 아니면 우르곳. 음, 덤불조끼 갈게요. 지금 에이디 계열이 많으니까 카운터 치기 위해서 이거는 그브 넣어주자. 돈은 계속 모으죠. 여기 나르 오른쪽으로 가니까 코그모가 맞거든요. 그럼 반대로 가줘야겠죠. 혹시 만날 수도 있으니까 왼쪽으로 갈게요. 녹턴 뛰는 거 좀 보호해줄 겸 이렇게 배치하고. 오케이, 만났죠. 오케이, 코그모 free deal. Nice. 일단 우리가 더 세거든요. 얘 죽으면 코그모 삼성 찍을 수 있겠다. 지크. 지크는 빅토르? 다음 팔 렙 찍을게요. 돈 이제 어느 정도 모았으니까 팔 렙 찍고 코그모 삼성 찍어보자. 이 덱이 이제 리롤 덱이다 보니까 렙업이 살짝 느린 편이에요. 근데 덱만 안 겹쳤으면 잘 찾고 렙업도 아마 타이밍 잘 잡아서 했겠죠. 오, 제라스다. 제라스 넣고 이 마법사 봤죠? 지크 빅토르. 오, 다행이다. 안 맞아서 코그모. 어, 이번에 이기나? 나이스. 자, 이제 겹치는 덱 나갔거든요. 이제 더 돌려볼게요. 빅토르 이성. 아, 코그모가 떠줘야 되는데. 제라스부터 찍는 거 아니야? <laughs> 육검사. 근데 여기는 자야를 아직 삼성을 못 찍었네. 여기도. 오케이. 이제 세 명 남았는데. 아, 진짜 안 뜬다.
그거 제라스한테 박아야겠는데? 일단 체력 여유 있으니까 한 턴 버텨보죠. 녹턴 위치 좋아요. 아, 이거 맞았다. 제라스 딜 넣어줘. 오케이, 나이스. 그브가 딜을 은근히 많이 하네 보니까. 여기서는 서풍이 베스트죠. 서풍 못 먹을 것 같고, 그러면 용발? 티모덱 상대로 용발이 필요하긴 하겠죠. 탱라인 좀 더 버티려면. 용발은 일라오이 넣어주고. 아, 코그모 진짜 안 나온다. 근데 니코가 두 개 있을 때 하나는 일라오이한테 썼잖아요. 근데 후회되지는 않아요. 왜냐면 일라오이가 어느 정도 버텨줘야지 코그모가 뒤에서 프리 딜을 넣어주기 때문에 사실 다시 했어도 똑같이 했을 거예요. 오케이, 티모. 여기 방금 이겼었죠? 아, 근데 코그모 궁 맞았다, 애쉬궁. 어, 지는데? 이거 안 붙으면 코그모 그냥 제라스한테 쓸게요, 니코. 제라스 가자. 어쩔 수 없어. 배치 이제 마지막으로 봐주고 서풍만 잘 피하면 되거든요. 약간 와리가리 해줘야 되겠다. 헷갈리게 배치 계속 옮겨가면서 코너인 척하고 이렇게. 오케이, 서풍 미스 나이스. 오케이, 뻘궁 나르. 애쉬궁도 안 맞았어 심지어. <laughs> 코그모 무빙 뭐야. 와, 진짜 잘 싸웠다. 오케이, 이러면 지지 끝. 자, 오늘은 이렇게 육전투 기계 덱을 해보았고요. 핵심은 이제 초반에 돈을 모으면서 사십팔 유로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중간 스테이지에서는 이자를 다시 오십 원으로 킵을 하면서 슬로우 리롤 하면서 녹턴, 그브, 일라오이까지 삼성작을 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삼성작을 하면 다시 골드를 써서 빨리 레벨업을 올려가지고 시너지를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초밥집에서 뒤집개가 혹시 나온다면 꼭 먹어주시고 전투기계를 만들어줘서 그브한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브한테 올리는 템은 방금 보신 것처럼 모렐로 또는 복원 그런 에이피템이 굉장히 효율이 잘 나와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도 랭크에서 육전투 기계로 꼭 tier를 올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guys for watching till the end and hope to see you guys in the next video. Bye bye. 피터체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